안녕하세요, 은하스타입니다. 오늘도 좀 반가운 소식 위주로 영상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뽕숭아학당 예고편이 선 공개가 됐습니다. 굉장히 뜨거운 반응인데요. 임영웅님과 트롯맨들이 락밴드로 변신을 합니다. 옷부터가 심상치 않아요. 이 소식 좀 간단하게 전달해드리고요. 또 다른 소식도 같이 전달을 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은하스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놀라운 기록인데요. 이제 임영웅님의 사랑의 콜센터에서 지난주에 부른 마량이 가고 싶다가 네이버 TV 탑 100에 또 이제 1위를 하고 있는 소식입니다. 25일 낮 12시 기준으로 이제 네이버 TV에서 또 이제 1위를 기록을 하고 있어요. 굉장하죠. 김현진 선생님이 불렀던 노래인데요. 부르자마자 이제 그 다음날 화제가 됐어요. 2위로 잠깐 내려갔다가 다시 이렇게 1위에 오른 거예요. 임영웅님이 유튜브에서는 뭐 최강자라고 불리고 있죠. 뭐 유튜브 황제, 유튜브 대통령 이런 수식어가 마구 붙고 있는 상황인데요. 지금 네이버에서도 굉장히 큰 활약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이버는 이제 많은 분들이 검색을 하는 사이트예요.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사용을 하는 사이트인데 여기서도 임영웅님이 히어로의 파워를 입증을 하고 있습니다. 임영웅님의 제주 팬클럽에서 선한 영향력을 발휘했습니다. 백혈병 이제 환우를 위해서 헌혈증과 여성용품을 기부를 했어요. 이제 또 한 번 선한 영향력을 실천을 했는데요. 은하스타가 영상으로 전달을 해드렸죠. 그런데 이번에 또 얼마 지나지 않아서 또 기부를 했습니다. 백혈병 이제 소아암 협회에 헌혈증 88매를 이제 기증을 했어요. 또 장애인 종합복지관에 여성용품 1만 여매도 이제 기부를 했고요. 또 파우치도 같이 전달을 했습니다. 제주 지역의 기부 소식은요, 많지 않았어요. 그런데 제주 지역에 사는 영웅시대 분들이 지금 실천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팬클럽 분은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기부는 타인의 마음을 어루만지는 행위다. 내 가수를 좋아하는 마음에 그치는 게 아니라 타인의 삶도 바라보게 해준 임영웅을 사랑한다. 꾸준히 하나씩 작은 실천을 함께 동참을 하겠다라고 말을 했는데요. 지금 이렇게 팬클럽 분이 말한 것도 뭔가 하나의 시와 같죠. 임영웅님이 시를 좀 좋아하고 많이 인용을 했는데요. 이렇게 팬분들도 시적인 감각을 유감없이 발휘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제주도가 서울에서 가장 멀리 있잖아요. 서울에서 가장 먼 곳까지도 임영웅님의 큰 영향력이 전파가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임영웅님이 설문에서 1위를 했습니다. 모닝콜로 만나고 싶은 달달한 목소리를 가진 스타 설문을 했는데요. 이제 임영웅님이 여기서 1위를 차지했습니다. 약 91%의 이제 표를 획득을 하면서 압도적으로 1위를 했는데요. 아이돌 차트입니다. 표를 보면 다양한 가수분들의 이름이 보이죠. 이제 임영웅님이 압도적으로 1위를 차지한 걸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임영웅님이 목소리가 굉장히 좋아요. 타고난 목소리라고 칭찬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좀 9월 이후에 다양한 좀 컬러링도 만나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임영웅님의 목소리로 시작하는 아침 굉장히 기대가 되지 않습니까? 멘트도 임영웅님이 딱 정해서 다양하게 화면도 쓸 수 있고 지금보다는 조금 더 자유롭게 뭔가 할 수 있는 상황이 되니까요. 어떤 모닝콜이 또 나올지 굉장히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일단 뽕숭아학당이 이제 락밴드로 변신을 해요. 이제 락커 웅의 매력을 좀 볼 수 있는데요. 정동원 군이 자신의 SNS 사진을 올렸습니다. 사진을 같이 보겠습니다. 뭔가 자욱한 이렇게 연기가 깔려 있고요. 정동원 군이 딱 서 있습니다. 이게 정동원 군만 찍진 않았을 거예요. 이제 임영웅이가 트롯맨들도 한 컷씩 찍었을 것 같은데요. 언젠가 좀 공개가 될 것 같습니다. 임영웅님 또 이런 락풍의 의상이 또 굉장히 잘 어울리는 편인데요. 의상도 좀 입은 거 같이 볼까요? 이 사진도 이제 이번에 공개가 된 사진입니다. 임영웅님과 정동원 군 two shot이에요. 검은색 의상을 입고 있고 이렇게 가죽 재킷도 입었죠. 전체적인 의상을 보면 딱 락커의 분위기가 풍깁니다. 굉장히 자유로운 이렇게 포즈를 취하고 있어요. 이런 포즈마저도 소화를 해내네요. 그리고 트롯맨들과 같이 이제 있는 단체샷입니다. 임영웅님 보면 바지가 찢어져 있어요. 이게 락커의 매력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트롯맨들도 다 같이 이렇게 멋진 포즈를 좀 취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임영웅님 사진이 잘 안 보이죠? 좀 확대해 볼까요? 이 모습입니다. 굉장히 락커의 분위기를 잘 살렸어요. 임영웅님이 락 노래를 불렀죠. 바로 이제 임영웅님의 노래 히어로죠. 히어로가 브릿팝의 한 종류입니다. 브릿팝의 시초를 조사를 해보면은 락도 이제 같이 혼합이 된 장르인 걸 알 수 있어요. 은하스타가 유튜브를 통해서 가장 먼저 알려드렸죠.
또 다른 사진도 같이 보겠습니다. 이 사진입니다. 임영웅님과 동원군과 이찬원님이 같이 찍었어요. 복도에서 여러 사진을 찍은 것 같아요. 동원군 선글라스 끼고 있고 임영웅님 살짝 놀란 표정으로 손 딱 올리고 포즈를 취했네요. 공개한 사진만 봐도 지금 본방송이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오늘 방송은요, 전설의 밴드부 특집으로 꾸며집니다. 노바소닉, 박완규, 홍경민, 고유진, 이지윤, 정모, 이렇게 다양한 분들을 출연을 하는데요. 이름만 들어도 락커들의 모임인 걸 좀 알 수 있어요. 또 이렇게 밴드부 선배들과 함께 심층 토크도 합니다. 나는 전설이다 이야기를 하는데요. 여기서 이제 임영웅님이 스케줄을 하는 도중에 가위에 눌린 썰을 최초로 공개를 한다고 합니다. 스케줄 중에 바빠서 이렇게 잠이 들었는데 그때 이제 가위에 눌린 썰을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요. 워낙 바쁘다 보니까 이제 이런 경험이 있는 것 같은데요. 지금에야 이렇게 웃으면서 얘기를 할 수 있는데 그 당시에는 임영웅이 깜짝 놀랐을 것 같습니다. 임영웅님의 입담이 좀 굉장히 기대가 되죠. 어떤 썰을 풀지 기대감이 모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 이제 노래만 부르는 게 아니라 다채로운 게임도 같이 합니다. 극강의 이제 표현력이 요구가 되는 액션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가 진행이 되는데요. 트롯맨들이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가 되네요. 또 이제 합동 무대에 같이 오르기 전에 마지막 관문인 격렬한 몸 개그를 보입니다. 임영웅님이 추억을 떠오르게 하는 점프에 도전을 합니다. 그런데 처음 한 도전인데도 S등급을 달성해서 모든 사람들이 감탄을 한다고 하네요. 또 임영웅님이 메인 보컬로 불꽃 카리스마를 발산을 하면서 노래를 부르고요. 전설의 밴드부 14인이 이제 환상의 호흡을 맞춰서 감동적인 무대를 선사한다고 합니다. 공개가 된 예고편만 보면요, 노래를 좀 많이 하는 것 같이도 보이는데요. 기사를 보면은 게임을 좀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뽕숭아학당 같은 경우는 노래 중심보다는 예능 중심이기 때문에 게임을 좀 많이 할 것 같습니다. 또 게임하면 임영웅님 아닙니까? 어떤 재치와 센스를 발휘해서 게임의 정답을 맞출지 좀 기대가 됩니다.